안녕하세요. 마음 편한 엄마표 생활영어 함께 공부할 저는 레지나입니다. 오늘은 Step 원, Chapter six 부탁하기를 같이 해볼 건데요. 사실 이제 엄마들이 아이들한테 뭔가를 시키거나 뭐 심부름을 조금 시키거나 할 때 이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표현들이에요. 그리고 사실 아이들이 어리다고 해도 자기 거는 자기가 좀 정리할 수 있도록 뭐뭐 해줄래? 이런 표현들을 어렸을 때부터 좀 집에서 많이 써주면 아이들도 책임감을 갖는 그런 어른으로 자라나기 쉽다고 합니다. 집에서 많이 한번 써보세요. 자, 오늘은요, 아이한테 뭐뭐 해줄래? 하고 부탁하는 표현 다양한 구문으로 배울 건데요. 첫 번째 가장 쉬운 것은 can you 입니다. 뭐뭐 할, 해줄 수 있니? 뭐뭐 할래? 해줄래? 이런 표현이에요. 그 다음에 can you랑 똑같이 쓰이는데 조금 더 정중한 could you 라는 표현도 배울 거고요. 그 다음 나 부탁 들어줄래? 하고 운을 떼는 표현도 배울 거예요. 자, 부탁 들어주다는 do me a favor. 나한테 호의를 베풀다는 거거든요. Do me a favor 라고 하시면 되고요. 엄마 부탁 들어줄래? 내 부탁 들어줄래? 이런 표현은 Will you do me a favor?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이 표현들 가지고 같이 연습해 볼게요. 자, 첫 번째는 can you를 쓸 건데요. 엄마한테 저기 연필 좀 건네주겠니? 라고 물어볼 거예요. 건네주다 영어로 뭘까요? 그냥 전달하는 거니까 pass 하시면 됩니다. 자, 저 pencil 좀, 연필 좀 엄마한테 전달해 줄래? Can you pass me the pencil? Can you pass me the pencil? 잘하셨습니다. 자, 그리고 엄마 수건 좀 꺼내줘. 수건 좀 줄래? Can you get me a towel? Can you, can, can you get me a towel? 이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. 자, 엄마 부탁 들어줄래? 이 말은요. Will you do me a favor? Will you do me a favor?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. 나머지 책에 있는 표현들도 연습해 보시고 저희는 지금 배운 표현들 가지고 같이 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하는지 알아볼게요. 네, 방금 배운 표현들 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아이한테 부탁을 하거나 뭔가를 주문했어요. 근데 아이가 잘 해주겠대요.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? 여러분은 감사를 표현하거나 thank you 하거나 칭찬을 해줘야죠. 뭐 good boy 같은 표현들로요. 자, 요거까지 같이 한번 세트로 연습해 보겠습니다. 자, 엄마 연필 좀 건네줄래? Can you pass me the pencil?
Can you pass me the pencil? 아이가 그럴게요. I will 하거나 뭐, 뭐 그냥 건네줄 수도 있겠죠? 그러면 뭐라고 말해요? 우리는 고맙구나 아가야. Thank you, honey. 이렇게 말해주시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제는 또 다른 표현으로 엄마 부탁 들어줄래? 하고 바로 부탁 내용을 말할 거예요. 자, will you do me a favor? 엄마 부탁 들어줄래? 하고 바로 부탁 말할 건데요. 자, could you로 써가지고 컵 좀 싱크대에 갖다 놓을 수 있니? 컵 싱크대에 갖다 놓다? 어떻게 하죠? Put the cup in the sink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해볼게요. 부탁 들어줄래? 너 컵 좀 싱크대에 갖다 놔줄래? 연결해서 해볼게요. Will you do me a favor? Could you put the cup in the sink? 아이가 오케이, 알겠어요 라고 말해줬어요. 칭찬해 주셔야죠. 아들이면 good boy, 만약에 딸이면 good girl 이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조금 더 복잡해졌나요? 근데 사실 아이한테 부탁하는 표현은 꼭 엄마가 어, 정말 아이한테 부탁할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심부름을 시킬 때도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이니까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 챕터에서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만날게요. 엄마표 영어를 하는 모든 엄마들 응원합니다. See you later!